안녕하십니까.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김도원 대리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은 리스나 장기렌트로 차량 구매에 도움을 드리는 법인 에이전시임을 알려드리면서 매일 올라오는 프로모션과 신차 소식 받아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벤츠 프로모션을 안내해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월 초에만 해도 벤츠의 디젤 모델이 판매 일시 중단이 되어서 판매량이 좀 떨어졌지만 다시 판매를 재시작한 뒤 늦게나마 삼월 마지막을 달리고 있는데요. 디젤 구매를 원하셨던 고객님들은 서둘러서 좋은 프로모션을 안내 받으시면서 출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가장 먼저 A클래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의 차량임에도 프로모션 가격이 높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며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A클래스 모델 전부 약 십 퍼센트 정도의 할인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에이 이백이십 세단 모델은 십 점 이오 인치, 해치백 모델은 십 점 칠 퍼센트 정도로 정말 높은 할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 중 하나인 C클래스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새롭게 풀 체인지를 시점으로 새로운 모델을 기다리고 계신 고객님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이쁜 외형으로 많이 사랑을 받아온 C클래스이기에 남는 재고 하나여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으니 선택 잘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명실상부 수입차 판매 부동의 일 위 E클래스입니다. 오 시리즈는 지금까지 십 퍼센트가 넘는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지만 E클래스는 그 정도의 할인은 아니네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정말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어 화이트 및 블랙 같은 인기 색상은 정말 빠르게 소진이 되어가고 있으니 원하시는 색상과 트림의 재고가 있다면 서둘러서 가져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고의 럭셔리 세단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도 새롭게 풀 체인지 예정이며 이번에 사전 계약을 시작하면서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직접 계약을 넣으신다고 하시면 일 년 정도까지도 기다리셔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 월드오토는 가장 빨리 나오는 차량들을 수소문해 저희를 믿고 진행해주시는 고객님들에게 가장 빨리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벤츠의 소형 에스유브이 라인인 지엘에이와 지엘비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이지만 성인 네 명을 탈 수 있을 만한 여유를 가졌는데요. 출시가 되고 나서 다소 높은 가격으로 판매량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 외형은 벤츠답게 이쁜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차량 가격만 좀 더 낮았다면 더욱 인기를 끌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할인율은 삼 퍼센트대부터 육 퍼센트까지 다소 다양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지엘이와 지엘에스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역시 이 차량들도 인기가 많아 항상 적은 물량으로 안내를 도와드려야 하는데요. 최대 할인을 알아봐 드리려고 노력하는 월드오토입니다만 이 모델들은 다소 아쉬운 이 퍼센트대에서 삼 퍼센트대의 낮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기차인 이큐씨 모델입니다. 벤츠 코리아에서 앞으로도 많은 전기차를 국내 출시한 예정으로 공식 발표했는데요. 다른 경쟁 회사에서도 전기차를 많이 보급할 예정이기에 벤츠의 이큐씨 모델의 방향성이 중요한데요. 이십 년식 모델에 한해서 높은 할인율을 자랑하며 전기차 판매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르세데스 벤츠의 고성능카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항상 보급되는 물량보다 수요가 많아 기다리셔야 하는 고객님들이 많은데요. 지금은 에이엠지 에이 사십오 포매틱 차량이 최대 팔 퍼센트 정도의 할인율을 자랑하고 있으며 이 역시 많은 고객님들에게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른 에이엠지 모델에서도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다양한 할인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전 차종 궁금하신 점이나 자세한 내용들은 영상 속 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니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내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